선입선출법에 의하면 다음 물량 흐름에서의 가공비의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서 재료비는 공정 초에 전량 투입되며, 근데 이것은 우리 관여할 게 없어요. 그 다음에 가공비는 공정 전반에 균등하게 발생한다. 우리 선입선출법은 기초 재공품하고 단기 투입 완성분을 구분하시면 되는 겁니다. 결국 완성품이 천 개죠. 아, 그러면 기초 어, 재공품은 백 개, 단기 투입 완성품은 구백 개가 되는 거죠. 그리고 기말 재공품 이백 개, 완성도가 이십 퍼센트예요. 결국 가공비에 대한 거니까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어요. 결국 완성도가 오십 퍼센트니까 백 개 곱하기 오십 퍼센트, 아, 결국 오십 개가 되는 거죠. 가공비. 그 다음에 단기 완성품에 대해서 기초 재공품이 이미 완성됐죠. 그러면서 이제 우리 단기 투입 완성품이 몇 개? 구백 개죠. 따라서 구백 개의 백 퍼센트, 구백 퍼센트, 구백 개가 되는 거죠. 그리고 기말 재공품 이백 개의 완성도 몇 퍼센트? 이십 퍼센트. 결국 사십 개죠. 따라서 아, 가공비의 완성품 환산량은 구백구십 개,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